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부터는요, 영어 단어도 조금 배워볼까 해요. 생각해보니까요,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영어 단어 정말 많이 외웠는데요. 막상 그 단어를 읽으려고 하면 정확한 발음이 기억나질 않아요. 그리고 말을 하려고 해도 그 단어의 쓰임이 이렇게 쓰는 게 맞는지 아닌지 좀 헷갈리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 단어를 정확하게 읽는 방법과 그 단어를 예문에서 정확하게 쓰는 방법, 이 두 가지 좀 배워보려고 하고요. 오늘은 관계를 말하는 명사 열여덟 개 배워볼 거예요. 그리고 이 강의는요, 저는 좀 초보분들, 영어가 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강의를 찍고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천천히 천천히 예, 나갈 테니까요. 초보분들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그러면 바로 오늘 우리가 배워볼 표현부터 살펴볼게요. 자, 오늘 배울 단어들이에요. 총 열여덟 개고요. 어, 아는 단어도 있고 모르는 단어도 있을 거예요. 아는 단어든 모르는 단어든 하나하나 천천히 같이 읽고 발음하고 예문 만들어 봐요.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어는요, 이 단어예요. Husband. 남편이란 뜻인데 이거 읽는 것부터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 H U S 이 부분은요, hus 하시면 되고요. 뒤에 B A N D 이 부분은 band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먼저 한번 두 번 읽어볼 테니까 여러분도 따라 하시는 거예요. Husband. 한 번 더요. Husband. 예. 주의하실 점 딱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지금 이 단어 보시면 R이라는 스펠링은 없어요. 철자, 그 철자 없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R 넣으시면 안 돼요. Husband 이렇게 넣으시면 안 돼요. 예전에 제가 그랬거든요. 저도 영어는 굴리는 발음을 하면 무조건 발음을 잘한다라고 생각을 해서 한때 husband, husband 이러고 다녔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미국인 원어민 선생님을 만나서 이제 발음 교정을 받는데 제일 처음 지적당한 게 그거였어요. R 소리 빼라고. 스펠링을 보여주면서 여기 R 있냐고 저한테 물으시는데 얼굴이 정말 빨개졌었어요. 그래서 아, 이렇게 그냥 무조건 굴리는 게 잘하는 게 아니구나 라고 그때부터 조금 생각을 하게 됐고, 그 다음부터는 한국인이 낼 수 있는 가장 자신감 있는 소리를 내자라고 좀 마음을 먹어서 많이 연습을 했어요. 그렇게 연습 많이 했으면 좋아졌고요. 예. 여러분들도 이 단어 발음하실 때 R 소리는 좀 안 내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주의할 점 한 가지고요. 두 번째는요, 영어 발음은 굉장히 좀 다양해요. 뭐 미국 영어, 영국 영어도 있지만 호주 영어도 있고요. 캐나다 영어도 있고 남아프리카 공화국, 예, 남아공 영어도 있어요. 그리고 미국에서도 동부, 서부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 단어를 발음하는 데 있어서 사전상에 있는 발음 기호상으로는 husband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찾아보기도 했는데 제 느낌상으로는 영국 영어에서는 husband에 좀 가깝게 발음을 하고요. 미국 영어에서는 husband에 가깝게 발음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미국인 선생님한테 배울 때는 husband라고 배웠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 발음에는 다양한 게 존재하는구나 라는 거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두 가지 주의하시면서 앞으로 제 강의 쭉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밑에 있는 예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문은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고 그 다음에 해석해드리고 한번 두 번 따라 읽는 방식으로 해볼게요. 그러면 제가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가 아니네요. My husband is in 부산. 해석해드리면 my husband 라는 거는 우리 남편이 is 있다. 어디에요? In 부산, 부산에. 그래서 나의 남편은 부산에 있어요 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저랑 같이 한번 두 번 읽어볼게요. My husband is in 부산. 한 번 더요. My husband is in 부산. 자, 잘하셨고요. 두 번째 단어 볼게요. 자, 두 번째 단어는 wife예요. wife. 어, 이 단어는요, 뒤에 F E 발음이 발음하기가 조금 까다로워요. 그래서 이 F E, F 발음 어떻게 하는지부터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F 발음은요, 윗니로 아랫입술을 약간 물고요. 이거를 놓아주면서 바람을 뿜는 거예요. 이런 소리예요. 그래서 wife, wife, wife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음, wife 하시면 좀 곤란해요. 왜냐면 wife는요, 어, W I P E 이렇게 해서 wife란 단어가 따로 있고요. 의미는 닦다예요. 닦다. 우리 자동차에 보면 비 올 때 이렇게 닦는 거, 유리 닦는 거, 와이퍼라 그러죠? 그 단어의 모토가 되는 단어가 wipe예요. 닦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wipe 하시면 안 되고 wife, wife 이렇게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 저랑 같이 두 번 발음해 볼게요. 제가 먼저 할게요. wife, 한 번 더요. Wife. 예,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밑에 예문 한번 볼게요. My wife is a doctor. 해석해드리면 나의 아내는 is, 여기 is는 입니다예요. 나의 아내는 입니다. 의사. 그래서 나의 아내는 의사입니다라는 얘기고요. 저랑 같이 두 번 읽어볼게요. My wife is a doctor. 잘하셨고요. 한 번 더 해볼게요. My wife is a doctor. 예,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단어 볼게요. 이 단어는요, mother 읽으시면 돼요. 그러면 부분으로 좀 나눠서 발음을 연습해 볼게요. M, O 이 부분은요, m 하시면 되고요. 여기도 뭐에 가깝게 할 수도 있고 마에 가깝게 할 수도 있어요. 예, 그건 자유롭게 하시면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중간 어딘지 모르겠는데 약간 마에 가까운 것 같긴 해요. 한번 발음해 볼게요. 마. 여러분도요, 한번 해볼게요. 마. 네, 잘하셨고요. 뒤에 부분 덜, 덜 끝에 R 있거든요. 끝에 가셔서만 혀를 약간 마시는 거예요. 그러면 덜. 한 번 더요. 덜. 네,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합쳐볼게요. 제가 먼저 발음해 볼게요. Mother. 한 번 더요. Mother. 네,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밑에 예문 볼게요. She is my mother. 해석해보면 그녀는 입니다. 나의 어머니. 예, 그녀는 나의 어머니입니다. 라는 뜻이고요. 저랑 같이 두 번 발음해 볼게요. She is my mother. 한 번 더요. She is my mother. 네, 잘하셨습니다. 다음 단어 볼게요. 이번 단어는 father. 예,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요. 여기도 나눠서 설명해 드리면 F A 부분 far 하시면 되고요. Far. 그 다음에 뒤에 T H E R 똑같습니다. ther 합쳐서 father. 그러면 저랑 같이 읽어볼게요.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Father. 한 번 더요. Father. 잘하셨습니다. 밑에 예문 보겠습니다. My father is a teacher.
한 번 더요. My father is a teacher. 해석해보면 우리 아버지는 my father, 우리 아버지는 is 입니다. A teacher, 선생님. 그래서 우리 아버지는 선생님입니다. 라는 표현이에요. 그러면 저랑 두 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을게요. My father is a teacher. Teacher. 한 번 더요. My father is a teacher. Teacher. 네, 잘하셨습니다. 다음 단어 볼게요. 예, 이번에는 parents란 단어예요. 이 단어는 좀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조금 읽는 거를 세 부분에 나눠서 좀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P A 이 부분은요. 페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따라해 보시겠어요? 페. 그렇죠. 그 다음에 R E N 이 부분은 run 하시면 돼요. Run. Run 하실 때 이게 R이기 때문에 run 이게 아니고요. 약간 혀를 몰아서 run, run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parent, parent 하시고 맨 마지막 티에스는 치 하시면 돼요. 치. 연결해서 읽어보면 parents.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겠어요? 제가 먼저 읽어드릴게요. Parents. 한 번 더요. Parents. 예, 잘하셨습니다. 부모님이란 뜻이에요. 뒤에 s가 붙었잖아요. 이 s는 복수를 나타내는 거예요. 왜냐면 부모님은 두 분이기 때문에, 아버지 어머니 두 분이기 때문에 두 분을 다 얘기할 때 우리 parents라고 하고요. 한 분만 얘기할 때는 s 빼고 parent 이렇게 t로 끝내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밑에 예문 보겠습니다. They are my parents. 해석해드리면 they, 그들은 are, 입니다. My parents, 나의 부모님. 그래서 그들은 나의 부모님이십니다. 라는 표현이에요. 자, 그러면 저랑 같이 두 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을게요. They are my parents. 한 번 더요. They are my parents. 네, 잘하셨습니다. 여섯 번째 단어는요. Brother예요. Brother. 그러면 부분적으로 발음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B R O 이 부분은요. Bra 하시면 돼요. Bra. 그리고 여기 B R O 이 부분을요. 따로 떼서 그냥 bro라고 줄여서 얘기하기도 해요. 뭐 he's my bro. 그는 나의 brother야. 그래서 이 줄임말 쓸 때는요. 이 부분을 bro라고 하시면 되고요. 전체적으로 할 때는 brother가 아니고 brother 하셔야 돼요. 그러면 저랑 같이 전체 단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Brother.
한 번 더요. Brother. 네, 잘하셨고요. 예문 보면 We are brothers. 무슨 의미냐면 우리는 형제예요. 너희 너희 두 사람 정말 비슷하게 생겼다. 너희 형제니? 라고 했을 때 네, 우리 형제예요. Yes, we are brothers 할 때 쓰는 말이고요. 저랑 같이 두 번 읽어볼게요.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We are brothers. 다시 한번요. We are brothers. 네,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다음 단어 넘어갈게요. 이번에는 sister. 여자 형제란 뜻이고요. 여기도 S E, S I S 묶어서 sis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뒤에 T E R, ter, ter 하시면 돼요. 그러면 저랑 같이 두 번 읽어볼게요. Sister. 한 번 더요. Sister. 네, 잘하셨고요. 예문 볼게요. We are sisters. 아, 근데 제가 해석을 안 해드렸네요. 자, 해석하면요. 우리는 입니다. 여자 형제들. 예, 조금 전에 봤던 we are brothers하고 같은 개념이에요. 어, 너희 둘 정말 닮았다. 너희 자매니? 이렇게 물어봤을 때, 네, 우리 자매지간이에요. 라는 말이고요. 그러면 다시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We are sisters. 네, 잘하셨습니다. 그 다음 단어 볼게요. 이번에는 son 하시는 거예요. Son. 조금 발음하기 편하죠? 이름절이에요. Son 하시면 되고요. 아들이란 뜻이고 저랑 두 번 같이 발음해 볼게요. Son. 다시 한 번이요. Son. Son. 네. 예문 보면요. My son is a student. My son, 나의 아들은 is, 입니다. A student, 학생. 나의 아들은 학생입니다라는 뜻이에요. 저랑 같이 두 번 읽어보겠습니다. My son is a student. 다시 한 번이요. My son is a student. 네, 잘하셨고요. 다음 단어 볼게요. 이번에는 daughter. D A U G H까지 잡아서요. Do 하시는 거예요. Do. 다시 한 번이요. Do 하시면 되고 뒤에 T E R, ter. 그래서 daughter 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 daughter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이게 daughter 할 때 이 t가 r로 변하면 안 돼요. 그래서 daughter, daughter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요.
터가 약간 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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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 되면서 약간 힘이 빠져서 daughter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daughter 할 때와 daughter 할 때 혀 위치가 같아야 돼요. 혀의 위치가 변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냥 원어민들이 daughter 이렇게 하니까 우리도 그걸 따라한다고 daughter 이렇게 혀를 아예 확 말아버리거든요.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daughter 이거 힘드신 분들은요, 그냥 daughter 이렇게 발음하시는 게 훨씬 나아요. 그리고 이렇게 발음을 하다 보면 daughter, daughter 발음하다 보면 조금 힘을 뺄 수가 있어요. 그러면 daughter 약간 D 발음으로 변해요. 그러면서 daughter, daughter, daughter 이렇게 변하거든요. 근데 이때 역시 혀의 위치는 동일해요. 거기서 힘이 조금 더 빠지면 D 소리가 굉장히 약해지면서 daughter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포인트는 혀의 위치가 변하면 안 된다. daughter나 daughter나 그걸 꼭 명심하시고 이 T 발음이 절대 R 발음으로 daughter 이렇게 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그러면 저랑 두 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저는 T 발음으로 발음해 드릴게요. Daughter. 다시 한번요. Daughter. 네, 잘하셨습니다. 예문 읽어보면요. She is my daughter. 예, 해석을 해야죠. 예. 그녀는 she is 입니다. My daughter, 나의 딸. 그녀는 나의 딸이에요 라는 뜻이고요. 두 번 읽어볼게요. She is my daughter. 다시 한 번 더요. She is my daughter. 네, 잘하셨습니다. 다음 단어로 넘어갈게요. 이번 단어는 uncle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그래서 un, ong 하시면 되고요. C L E, cl, cl 하실 건데 여기도 L 발음이 조금 문제예요. 한국어의 리을 발음하고 좀 달라요. L 발음하는 건요, 이 혀가 윗니 뒤까지 와서 딱 붙어야 돼요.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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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이렇게 붙어야 돼요. 그래서 uncle, uncle 이게 아니고요. uncle, uncle 이렇게 발음하셔야 돼요. 그러면 저랑 같이 천천히 한번 발음해 볼게요. Uncle. 다시 한번 더요. Uncle. 네, 잘하셨습니다. 안 되시는 분들은요, 조금 연습하셔야 돼요. 그럼 예문 한번 읽어볼게요. My uncle is in Canada.
나의 삼촌은 is 있습니다. In Canada, 캐나다에 있어요 라는 뜻이고요. 어, uncle은요, 삼촌뿐만 아니라요, 어, 이모부, 고모부 이런 분들도 다 uncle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에 기회가 되면 다시 또 설명해 드리고요. 그냥 삼촌뿐만 아니라 예, 나보다 촌수가 높은데 한 세대 위인데 남자분들이 있으면 예, 부모님을 제외하고는 다 uncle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한번 이 예문 두 번 읽어볼게요. My uncle is in Canada. 다시 한번 더요. My uncle is in Canada. 네, 잘하셨습니다. 다음 단어 볼게요. 예, uncle이 나왔으니까 이번엔 aunt도 나와야겠죠. 어, 지금 제가 뭐라 그랬죠? aunt라 그랬어요. A U N T라 그래서 aunt 이렇게 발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에요. Aunt 하시는 거고요. 이 u는 그냥 발음 안 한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그래서 A N T, aunt 이렇게 발음하시면 돼요. 그러면 저랑 같이 두 번 발음해 볼게요. Aunt. 한 번 더요. Aunt. 네, 잘하셨고요. 여기도 이모뿐만 아니라요. 이모, 숙모, 고모, 예, 다 돼요. 그러면 예문 읽어보겠습니다. My aunt is a teacher. 우리 이모는 is 입니다. A teacher, 선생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제가 두 번 읽을 테니까 같이 따라 읽으시는 거예요. My aunt is a teacher. 한 번 더요. My aunt is a teacher. 네, 잘하셨습니다. 다음 단어 볼게요. 이번 단어는 cousin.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고요. 뒤에 S I N 이렇게 끝난다 해서 커신 아니에요. cousin, cousin, zn, zn, zn 이렇게 발음하시는 거고요. 어, 진, 진 아니에요. zn, zn 이렇게 좀 발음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저랑 같이 읽어보면요. cousin. 다시 한번 더요. cousin. 네, 잘하셨고요. 예문도 볼게요. He is my cousin. He is 그년, 그는 입니다. My cousin, 나의 사촌. 그는 나의 사촌입니다라는 얘기고요. 저랑 같이 두 번 읽어보겠습니다. He is my cousin.
한 번 더요. He is my cousin. 네, 잘하셨고요. 다음 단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nephew라는 거예요. Nephew. 음, 여기도요. 앞에 N, E 잡아가지고요. 네 하시면 돼요. 네, 네 하시면 되고요. P H E W 잡아서 few 하시면 되는데 영어에서 P H가 붙어 있으면요. 이렇게 F 발음 난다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네, few가 아니고요. Nephew. 우리 처음에 F 발음 배웠죠. F, F, F. 윗니가 아랫입술을 물었다가 놓으면서 바람 새는 거. 그래서 nephew, nephew 이렇게 발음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저랑 같이 두 번 발음해 보겠습니다. Nephew. 한 번 더요. Nephew. 네, 잘하셨고요. 남자 조카라고 적혀 있죠. 음, 한국에서는 그냥 남자 조카, 여자 조카 다 조카라고 하는데 영어에서는요. 남자 조카는 nephew라고 하고요. 여자 조카는 다음 단어에 배울 거긴 한데 niece라 그래요. 제가 이 부분이 좀 어려워서 원어민한테 한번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야, 니네는 어렵게 왜 남자, 여자, 남자 조카, 여자 조카를 구분해서 쓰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 원어민이 하는 말이 야, 우리도 한번 해볼까? 이러면서 야, 우리는 uncle 하나면 다 끝나는데 니네는 삼촌, 외삼촌, 친삼촌, 작은아버지, 고모부, 이모부 너무 많잖아요. 예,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그렇구나 라고 이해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도 영어가 복잡한 게 아니고요. 그냥 서로 좀 다른 거니까 그냥 이해하고 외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남자 조카는 nephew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예문 읽어보겠습니다. My nephew is smart. 해석해보면 나의 조카는 is입니다. Smart. 어, smart라고 하는 건요. 똑똑한 상태를 얘기해요. 그래서 똑똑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나의 조카는 똑똑합니다. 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저랑 두 번 같이 읽어볼게요. My nephew is smart. 한 번 더요. My nephew is smart. 네, 그러면 다음 단어 바로 넘어가 볼게요. 예, 이번에는 여자 조카. 이거 단어는요, niece라고 하시면 돼요. 저랑 같이 천천히 발음해 볼게요. Niece, niece. 한 번 더요. Niece. 네, 잘하셨고요. 음, 바로 예문 읽어보면 My niece is cute. 나의 여자 조카는 is cute. 아주 귀여워요 라고 하는 얘기고요. 두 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My niece is cute.
한 번 더요. My niece is cute. 네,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다음 단어 볼게요. 이번에는 이웃이란 단어인데요. 이 단어 어떻게 읽냐면요. Neighbor 이렇게 읽어요. 우리 그 검색창에 네이버 있죠? 그 단어랑 거의 같다라고 보셔도 돼요. 근데 좀 차이가 뭐냐면요. 그 neighbor는요. 뒤에가 이 V, 예, V예요. 그래서 V 발음이랑 이 B 발음하고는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 초록색 검색창은 neighbor, ver, ver 이렇게 V 소리가 나는 반면에 이거는 neighbor, ver, B 소리가 나는데 V 소리와 V 소리의 차이가 뭐냐면요. 음, 마치 P와 F의 차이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P, P, P 입술이 붙었다 떨어지죠. B도 마찬가지예요. A, B, C 할 때 그 B도 B, B, B 이렇게 되고요. V 발음은요. V, V 입술이 안 붙어요. V 똑같이 F랑 똑같이 윗니가 아랫입술을 물었다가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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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이런 소리가 나거든요. B 이거하고 V, B, V 요 정도 차이가 있어요. 굉장히 큰 차이예요. 그렇기 때문에 음, neighbor 하시는 게 아니고요. Neighbor, neighbor 이렇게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저랑 같이 두 번 발음해 보겠습니다. Neighbor. 다시 한번요. Neighbor. 네. 그러면 초록색 창은 어떻게 발음하느냐? 그거는 V 발음으로 neighbor, neighbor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문 보겠습니다. He is my neighbor. 해석은요. 그는 입니다. 나의 이웃. 그는 나의 이웃, 이웃입니다라는 얘기고요. 저랑 같이 두 번 읽어볼게요. He is my neighbor. 한 번 더요. He is my neighbor. 네, 잘하셨습니다. 이제 세 개 남았네요. 조금만 더 힘내봐요, 우리. 이번 단어는요, friend예요. Friend. 친구란 뜻이고요. 이것도 friend가 아니고요. Friend. F 발음 정확하게 friend, friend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저랑 같이 두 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Friend. 다시 한 번 더요. Friend. 네, 잘하셨습니다. 예문 볼게요. My friend is tall. 나의 친구는 is tall. 키가 큽니다. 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두 번 읽어보겠습니다. My friend is tall. 한 번 더요. My friend is tall.
네, 잘하셨고요. 이제 두 개, 예, 마지막 두 개 중에 첫 번째 겁니다. 어, 이 단어는요, 읽기 전에 앞에 코, 예, 코 보이죠? 예, 코, 코 발음하시면 돼요. 코 하시면 되고요. W O R K 아는 단어죠? Work, work. 이것도 R이 있기 때문에 work가 아니고요. Work, work, work. 강아지 짖을 때 work, work, work 하는 것처럼 work 하시고 work, work 하시는 건데 뒤에 er이 있으니까 worker, worker, worker. R이 두 번 들어가요. Worker 하시는 거고 앞에 붙여서 coworker 하시면 돼요. 그래서 co라고 하기보다는 약간 co 하면 넘어가는데 편해요. 그래서 coworker. 다시 한번요. Coworker. 네, 이렇게 하시는 거고 연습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조금 어렵기 때문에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Coworker. 한 번 더요. Coworker. 네, 잘하셨습니다. 예문 보면요. He is my coworker. 그는 나의 직장 동료입니다. 라는 뜻이겠죠? 두 번 읽어볼게요. He is my coworker. 다시 한 번 더요. He is my coworker. 네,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대망의 예, 마지막 단어네요. 고생 많이 하셨어요. 요거까지만 하면 이제 끝납니다. 마지막 단어는요. Guest라고 읽고요. 손님이에요. Guest라는 단어는 우리도 알죠? Guest room 할 때 그 단어예요. 근데 영어에서는요. Guest. 약간 개에 좀 힘을 실어서 읽는 거예요. 그러면 저랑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Guest. 다시 한 번 더요. Guest. 네, 잘하셨습니다. 예문 마지막으로 읽을게요. He is my guest. 그는 나의 손님입니다. 라는 뜻이고요. 두 번 읽어볼게요. He is my guest. 다시 한 번 더요. He is my guest. 예, 잘하셨습니다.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계속 반복해서 내가 발음을 하다 보면 정확한 발음을 알게 되고 내가 정확한 발음을 알면 listening도 굉장히 좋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강의는 몇 번씩이고 복습하시면서 꼭 자기 걸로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